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은 6월 24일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하면 생각나는 방송은 무엇이죠? 사랑의 콜센터입니다. 사랑의 콜센타, 오늘 방송되는 사랑의 콜센터의 61회 방송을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61회 방송은 그동안의 사랑의 콜센터에 출연했다가 아쉬움을 남겼던 역대 출연자 중에서 가창력이 뛰어난 가수 6명을 모시고 스페셜 리벤즈 재대결 무대를 펼치는 것이 61회 방송인데요. 이렇게 가창력이 뛰어난 역대 출연자는 여기 보이시죠? 왼쪽에 이지훈입니다. 그리고 박구윤이 출연하고요. 그리고 임영웅의 스승이라고 할 수 있는 정동하, 그리고 함께 미스터트롯의 경연에 출연했던 신인선, 그리고 주병선, 정유지가 탑6와 노래방 재대결을 펼치고요. 또 한 장면은 끝장 댄스 대결도 펼친다고 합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콜센터의 탑6가 리턴즈와 치열한 승부의 재대결을 펼친다라고 하는 제목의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요. 임영웅은 여기서 댄스 대결에서, 댄스 배틀에서 셔플 댄스를 춘다고 하고요. 장민호는 본인이 아이돌 시절에 유비스 시절에 췄던 칼 군무를 선보인다고 합니다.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제목의 기사도 나오고 있습니다. 임영웅이 사제지간인 정동하와 재대결을 벌이는데, 첫 대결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정동하가 99점을 맞았는데 임영웅이 100점을 맞아서 제자가 스승을 이기는 게임을 했는데, 이번에 정동하가 다시는 질 수 없다라는 각오로 본인이 락커답게 초고음의 곡을 선곡을 해서 강렬한 마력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이에 반해서 임영웅은 역시 감성 장인답게 정통 발라드인 김범수의 끝사랑으로 대결을 펼치는 장면이 재밌는 대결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제목의 기사도 있습니다. 사제지간의 리벤지가 두근두근한 장면이다 라고 하는 제목의 기사도 나오고 있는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고 영상을 통해서 맛보기를 하도록 하겠는데요. 자, 오늘 밤입니다. 24일 목요일 밤 10시에 방송되는 사랑의 콜센타 61회 방송의 예고 영상을 통해서 이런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맛보기를 하도록 하겠는데요. 이지훈이 나옵니다. 이지훈은 일본인 예비 신부와 혼인신고를 마치고 결혼식을 앞두고 있어서 이 예비 신부에게 영상편지를 보내는 모습도 오늘 방송에서 여러분들을 찾아간다고 합니다. 자, 이렇습니다. 주병선의 모습도 있고요. 그래서 준비한 사랑의 콜센타 이른바 AS 센터다. 애프터 서비스라고 하는 거죠. 다시 한번 재대결을 펼치는 것이 61회 방송인데요. 이런 모습입니다. 국내 최초로 게스트 AS 해드립니다. 라는 자막이 나가고 있습니다. 콜센타 유경험자 작정하고 돌아왔다. 두 번 다시 질 수 없다는 거죠. 자, 과연 정동하와 임영웅의 사제지간의 재대결은 누가 승자가 될지 하는 부분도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정유지의 모습인데요. 작정하고 돌아왔다. 과연 이 대결에서 탑6가 승리할지 아니면 리턴즈가 승리를 할지 하는 부분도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왜 임영웅이 이렇게 또 깜짝 놀랄까요? 선배 동료 가수의 가창력을 보고 이렇게 깜짝 놀라는 <laughs> 리액션을 하는 거죠. 뛰어난 예능감입니다. 예능은 리액션이 중요합니다. 본인이 노래하고 하는 게 또 중요하지만 리액션을 잘해줘야 그 예능 제작자들이 칭찬을 하고 좋아합니다. 아, 대단한 리액션입니다. 임영웅 대단합니다. 자, 보여줄게 우리의 잔인한 실력을 보여드리겠다. AS 센터입니다. 다시 한번 출연을 해서 재대결을 펼치는 것이 오늘 사랑의 콜센타 61회 방송의 내용입니다. 정동하가 초고음의 노래를 부르는 모습입니다. 과연 임영웅의 소위 말하는 정통 발라드 끝사랑을 이길지 하는 부분도 재밌게 볼 수 있는 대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출연함으로 인해서 이들 출연자들은 본인의 화제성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겁니다. 사랑의 콜센터의 시청률이 높기 때문에 이들이 나오면 화제성이 높아지는데 아주 화제성 1위로 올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자, 이 출연자들, 게스트들의 목표입니다. 사랑의 콜센터의 시청률이 이렇지 않습니까? 전주가 12.5%를 찍었어요. 엄청난 시청률입니다. 지금 전체 예능 중에서 1, 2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1위는 지금 SBS의 미운 우리 새끼들이 이게 전주의 시청률입니다. 13.2%를 찍어서 사랑의 콜센타 12.5%와 지금 1위, 2위 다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전체 예능 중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랑의 콜센터에 출연하게 되면은 이 게스트들이 화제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시청률이 1, 2위를 다투는 사랑의 콜센터에 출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게스트들의 희망사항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가고요. 여러분 기억하시죠? 미스터트롯의 경연에서 아쉽게 탈락한 신인선의 모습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신인선도 많은 팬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유지의 모습도 있고요. 그리고 끝장 댄스 대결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임영웅이 추는 이 춤이 셔틀 댄스라고 하는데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셔틀 댄스는 발놀림을 빨리 해가지고 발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엄청난 셔틀 댄스를 선보이고 있는 게 임영웅이라고 합니다. 대단합니다. 임영웅의 춤 실력도 확인할 수 있는 게, 자, 사랑의 콜센터의 61회 방송입니다. 자, 이런 정동원의 모습도 있고요. AS의 모습입니다. 탑6의 AS, 그리고 영탁의 모습, 신인선의 모습도 보이고요. 이런 모습으로 찾아가는 것이 사랑의 오늘 밤 방송되는, 오늘 밤 10시에 방송되는 사랑의 콜센타 61회 방송인데요. 재밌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랑의 콜센타가 시청률 전체 1위를 다시 회복할 수 있을지 하는 부분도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주에 12.5% 그리고 1위를 차지하고 있는 미운 우리 새끼가 13.2%니까 과연 60일의 방송에서 사랑의 콜센타가 전체 예능 중에서 1위를 회복할 수 있을지 탈환할 수 있을지 하는 부분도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뉴스장터가 오늘 방송되는 사랑의 콜센타의 60일의 방송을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 중심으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뉴스장터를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